다녀오겠습니다. 바이.
오른쪽 도로입니다.
자, 오늘의 아침 도시락 싸왔어요. 지금 차가 아침이라서 겁나 막혀요. 사과 하나 줄까?
음.
예의상 물어봐. <laughs>
음.
이게 아저씨야?
몰라.
너가 비질 않니?
난 안 보여.
아, 병원에 차가 이렇게 없어.
목적지가 있습니다.
<laughs> 파업 때문인지.
화학 때문에 그런 거야.
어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와, <laughs> 병원 너무 <laughs> 적응 안 돼. 차 진짜 많았었는데.
백팔십이.
난 몰랐네. 가방.
아, 종이 빨대가 내 거야, 지금. 언니는 아마 투로
나 조금만 줘. 나 한 입만 줘. 한 입만.
한 입만.
물을 많이 달라 했더니 오늘 하루 종일 마시겠다.
커가지고 좋지.
아, 뜨거워.
주차장에도 차가 거의 없어요. 원래 항상 여기 줄 쫙 이어져 있는데 진료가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여기 교수님 혼자서 환자를 다 보고 계셔가지고 생각보다 진료가 오래 걸려요. 오래 걸려. 집에 언제 가?
혈장 최대한 안 건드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만 하고.
음.
왜냐면 제가 며칠 전에 어지러웠거든요.
응?
<laughs> 어지러운 게 느껴졌거든요.
어제 뭐라고?
며칠 전에 어지러운 게 느껴졌대, 자기가.
구 점대로 이제 떨어졌어.
아, 그래요? 팔 정도가 위험한 건가요?
팔은 위험하고, 팔은 팔까지 내려가면.
팔이 위험한 건가요? 아, 구 정도는 괜찮.
자기는 <laughs> 할 자신 없대요.
자기는 못 열겠대요. 응.
아니, 그 무슨 과예요?
소아청소년과요.
당연히 못 열지.
응.
<laughs>
열었다가는
<laughs> 그 선생님 그러는 거야.
자기는 할,
우리가 시술한다니까. 그게 가능하냐고. 그 교수님 보고 대단하시다면서.
음.
하고
만약에 조직을 가지면 자기는 그런 것까지 해줄 수 있대.
아, 근데 일 차적으로 조직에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긴 한데, 근데 지금 열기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있으면,
여기 부담스러운 게 아니고 소아청소년과에서 왜 한단 말이야, 이거.
아,
그러니까 있으면,
<laughs> 지금 피막 줄줄줄 계속 나오면 뭐 대박인데.
그러니까 그 선생님 환자가 지금 쓰고 있거든요. 애기 한 명이.
지금 한 명 쓰고 있대요.
어, 그래서, 네.
알펠리시?
네, 그래서 딱 한 명 지금 쓰고 있대요. 근데 지금 저 여기 안 될 거예요.
아니, 그러니까 달라 하면 주실 수 있는지.
어, 줄 수 있어. 어, 그건 있어.
아, 있어요? 아,
왜냐면 병리과에 그게 돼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를, 그게 왜냐면 이 파라핀 블록으로, 블록이 이렇게 딱 돼 있는데,
네.
음.
우리 뭐 파라핀 블록을, 어, 염색 안 된 슬라이드 몇 장씩 가져오세요. 이런 거 많이 하거든.
응.
음.
딴 데서. 그걸 갖고 오면 우리가 그거 가지고 하는데, 이 엔지에스를 하려 그러면 요게 너무 얇아서 요거 한 장 가지고는 도저히 안 돼.
아, 그래요?
어.
아, 진짜요?
아, 사직서 내시는 거예요?
뉴스, 뉴스, 뉴스 못 봤어요.
생각 중이신가요?
아니, 보긴 봤는데.
봤어요. 교수님도 생각하고 계시는 거예요?
당연히 사실,
교수님 한 약을 몇 달치 받아갈까요? <laughs> 음, 음.
어, 몇 달치도 나갈 수 있어요, 이거.
몰라요. <laughs> 교수님 모르는 거 우리 어떻게 알아?
어, 나도 몰라.
혹시 모르니까 <laughs> 땡길 수 있을 만큼 약을 땡겨.
응. 내가 알기로 이거 한 달이 맥스인 걸로 아는데.
음.
어, 나도 그래가지고.
맞죠?
아, 그래요?
네.
저희는 이제 병원 진료 다 보고 밥 먹으러 갑니다. 너 마시고 싶은 거 마셔. 네가 먹고 싶은 거는 뭔데?
음. 저희 관문시장에 장 보러 왔어요. 음. 응? 어, 비빔밥은 있어. 관문시장 오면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가 있죠.
바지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, 많나? <laughs> 고무줄은 내가 다 꺼낸 것 같아. 바지가 없어서 우리 집에. 맞는 바지가 없다. 되었니?
뒤돌아봐.
바지가 점점 사이즈가 늘어나면서 이제 고 점점 고무줄로 가고 있어.
저 이거 얘기하신 저 사장은 아닌데 뭐, 뭐,
왜? 괜춘 괜춘?
음.
아 근데 이건 좀 작아야 이쁜데? 네. 당신아 이거 벚꽃 보러다. 얘가 가방 너무 졸깃탱 아니야?
애기 가방 아니야?
안 물기만 하는 거 아니야?
어, 들어간다.
오. 어, 작다.
아, 작아? 아쉽네. 예쁜데.
이거는
아니.
왜 그래? 스타일 아니야?
그나마 저게 제일
그나마는 뭔데? 연.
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고.
어, 이거 어때?
네. 오천오백 원. 네. 원핀 따로예요.
네. 와, 바람. 아. 어, 바람 왜 이렇게 불? 아. 하나, 둘, 셋, 넷.
넘쳤어 또.
역시 넘치는 인심.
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날씨가 맑은데 비가 오고 있어요. 날씨 왜 이래 오늘. 여기에 속옷 빠는 세제도 있을까?
응.
응. 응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. 오백 미터 앞 죽전 네거리에서 성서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
싫어. 별로 안 갈 거야. 싫다.
이거 원래 이 틈이 있었나? 무슨 점? 이거. 칸.
삼백 미터 앞 죽전
이제 부산으로 갑니다. 잘 가요.
시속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여기 올 때마다 그 강아지 생각나요. 부디 밥 굶지 않고 잘 지냈으면 좋겠는데 잘 지내겠지?
저는 한 십 분 전에 집에 도착했고 동생은 렌트카 반납하러 갔거든요. 어, 네, 너무 피곤하니까 씻고 자도록 할게요. 내일도 병원 진료가 있어가지고 내일은 부산대학병원 내분비내과 그 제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있어가지고 내일 진료 보러 가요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침부터 선지국 때리는 여자 어떤가요? 아침? 이번에 사장님께서 선지를 더 많이 넣어주셨어요. 동생 지금 자고 있어요. 저 예전에는 선지국을 못 먹었거든요. 거부감이 있었는데
이게 먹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먹, 먹으면 어, 피수치에 한 그래도 조금은 도움 되겠지? 그런 마음으로 먹고 있어요. 또 병원, 병원 이틀 연속 쉽지 않아. 진료가 오후라서 음, 병원 가기 전에 동생이랑 국제시장 그냥 구경하고 병원 넘어가고 음. 그리고 내일은 집에서 그냥 푹 쉬려고요. 음.
열심히 할게요.
어머.
진짜 힘든 다 있어.
당연히.
버거를. 내 머리 안 들어와서 슬프다.
골라볼래?
어, 어, 뭐 온 김에 구경해봐.
칠천 원이야. 네, 다 무죄. 아, 요거 있네 했네. 식당 덮는
하나 더 득템했군.
한단 말 안 했는데 벌써 득템까지.
아니네.
병 때문인지 너 또한 날 관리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지 수병을
내가 뚠뚠하지만 않았다. 응? 셔츠? 음.
얇은데? 만져봐봐. 천이 엄청 얇아.
완전 시어머니, 옛날 시어머니처럼 하더라.
이모 매운 건 뭐예요?
아, 조금 더 쳐야지.
응. 일은 누구? 일은 없다, 이거. 이거 말하나.
맛있다. 왜 배 아파?
아, 뜨거. 그 빼빼 하나가 없는데.
안 찍어도 맛있는데. 또 물정이가 한 놈만 패는구만.
음.
차이 없더라. 그건 모욕이 없잖아.
그러니까 별 차이 없. 그래서 내가 얼마 안 한.
안 올라간다.
그러면 너무 웃긴다, 이쪽에.
한 개는 얼만가?
이거 한 개 두 개. 한 개 삼천 원. 이만 원 너무 한 개 사자.
그래.
이게 감자 맛인가? 맞아? 나 고소 매운맛인데 이거?
아, 뭐 매운맛이 얼마나 맵겠어.
어? 일반 감자칩 맛은 없어. 김맛?
응.
<laughs> 김맛은 뭐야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개 사볼까? 이거 땅콩 없어.
땅콩 나 안 먹잖아.
무슨 소리야? 땅콩 중에.
언제는 좋아할 땐 언제고.
난생 처음 보는데? 먹고감이야. 나 한 개 까먹을래.
그래가지고 말 많더라고.
요즘은
후라이드야.
<laughs>
오,
음, 맛있다.
치킨 요리. 그냥 라이프로 담아야 되는. 아, 내가 얼마 전에 처갓집을 시켰거든. 근데 맛이 너무 없어서 그냥. 응. 먹을 거 없다.
나 이거 붙어 있는 게
그래요?
아니야, 바로 먹어. 먹어. 아, 나 좀 필요 없고. 아, 좀 필요 없다.
매일매일 영수증이 나오지 않아.
좀 기다려줘. 치킨. 응? 맛있다.
가장 행복한 나라에 올랐습니다.
오늘은 부산대학병원 진료가 있는 날. 이제 진료 다 끝났고요. 진짜 한 시간 기다렸어요. 한 시간. 동생 화장실 가가지고 기다리고 이제 약 타가지고 집에 가면 오늘 일정이 끝납니다. 음. 음. 병원이 너무 한산해서 적응이 안 돼요. 항상 사람들이 많았었는데.
저건 바닷가 놀러 가서
엥? 그 잠옷?
파란색이잖아.